나라지킴이 TV 앵커 나라입니다. 말이 바뀌면 신뢰도 바뀝니다. 민생보다 언론이 먼저입니까? 이재명 대통령, 결국 지지층의 요구를 받아들인 걸까요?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국회 법사위에 통과된 방송 삼 법 개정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 변화를 중심으로 사실과 해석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방송 삼 법이라고 하면 조금 낯설 수 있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공영방송의 이사회를 누가 어떻게 구성할지를 바꾸는 법입니다. 정식 명칭은 방송법, 방송문화진흥회법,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이 세 가지 법을 묶어 방송 삼 법이라 부릅니다. 지금은 방송통신위원회가 이사를 추천하고 대통령이 임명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개정안이 통과되면 정당이나 시민단체, 시청자위원회 등 다양한 외부 주체가 이사 후보를 추천하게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구조의 다양성이 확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특정 성향의 시민사회 단체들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 중심에는 전국언론노동조합, 즉 언론노조가 있습니다. 언론노조는 민주노총 산하 조직으로 이 방송 삼 법 개정을 가장 강하게 요구해온 단체입니다. 백팔 배 시위, 릴레이 기자회견, 국회 앞 농성까지 이어가며 방송 삼 법은 언론개혁의 상징이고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라며 조속한 처리를 촉구해왔습니다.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지지층 내부에서는 이 법이 처리되지 않으면 정치적 실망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 섞인 분위기도 감지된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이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대통령실은 방송 삼 법 처리는 유보해달라는 입장을 민주당에 비공식적으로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생과 직접 관련이 없는 사안을 여야 대립 속에 밀어붙이는 것은 정치적 부담이 크다는 이유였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본인도 국무회의에서 속도 조절을 주문했다는 말이 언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민주당 지도부 역시 강행 처리가 능사는 아니다라며 일단 속도를 조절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칠월 칠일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민주당 상임위원장들과 만찬을 가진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방송 삼 법은 내 뜻과 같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것으로 복수의 여권 관계자들이 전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방송 삼 법 추진에 더 이상 반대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졌고, 그 직후 민주당은 방송 삼 법을 팔월 임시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는 방침을 공식화합니다. 국민의힘이 반대하며 필리버스터를 예고했지만 민주당은 과반 의석을 바탕으로 처리 강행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입장은 왜 바뀌었을까요? 정치권 일각에서는 언론노조의 지속적인 요구, 민주당 강경파의 추진 의지, 그리고 지지층 여론의 변화 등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 여권 관계자는 임기 초반에 지지층이 흔들리면 정치적으로 타격이 클 수밖에 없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 국민이 가장 바라는 게 방송법일까요? 고물가, 전세 사기, 자영업자 부채, 교육 혼란, 치안 불안, 출산율 급락. 민생 현안은 여전히 무겁고 복잡합니다. 이런 와중에 국회는 방송법을 최우선 순위에 올려놓고 법안 처리를 서두르고 있는 겁니다. 물론 공영방송의 독립성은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그 방향과 방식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납득 가능한 수준인가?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말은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속도 조절, 이제는 내 뜻과 같다. 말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에 따른 정책의 방향, 결과의 무게는 결국 국민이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방송 삼 법이 진정한 언론개혁일지 또는 또 다른 정치적 장치일지는 앞으로 국민이 냉정하게 판단할 일입니다. 지지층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바라보는 정치를 나라지킴이티비는 끝까지 요구하겠습니다. 오늘 나라지킴이티비가 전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활발히 나눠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보수의 가치를 지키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